자, 다음 질문. 결혼 상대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하는 것은 성격이다. 하나, 둘, 셋. 아, 예. 우리 유부남들은 O, 그리고 싱글녀는 X라고 했는데요.
저는 처음에는 X였다가 이제 살면서 아, 성격 이렇게 약간 좀 변화된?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결혼 전에는 외모였다가
음.
<laughs>
그렇죠. 그 얘기죠.
결혼 후에는 뭐다?
네, 그렇죠, 그렇죠. 하고 나서 살아보니까 다는 아니다. 약간 네,
아, 외모가 다는 아니다. 아, 그렇군요.
아, 외모가 다는 아니다.
솔직한 답변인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자, 우리 보통남 한번 얘기를 해주실까요?
저는 굳이 외모를 보지 않거든요. 지금 와이프도 그렇고.
네네. 아, 잠시만요.
<laughs> 지금 이거 본 다음에 이 영상을
아, 예, 자유롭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격 차이가 나면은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고, 트러블 생기면은 자주 싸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조건들보다는 성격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금전적인 게 먼저일 수도 있지만은 그거 아니면 성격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럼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성격, 두 번째는 어떤 경제력. 정말 현실적으로 적절한 답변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싱글 여분은 X를 선택해 주셨는데, 그러면 결혼 상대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성격 말고 어떤 거라는 얘기죠?
네. 저는 가치관이라고 생각해요. 가치관이 맞으면 대화도 잘 통할 것 같고 성격이 조금 다른 것도 더 다양한 느낌으로 <laughs> 공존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가치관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성격과 가치관을 혼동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 엄연히 다른 거거든요.
네.
예를 들어 종교적인 가치관이 다르다. 성격은 맞지만 그 종교적인 것 때문에 맨날 싸우고 이런 케이스도 있거든요.
네.
현명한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역시 외모를 가장 중요하게 봤던 건 저기 마지막 행복한 <laughs>
가장 중요한 건 아닌데 그것도 빼놓을 수는
<laughs>
젊은 날에 젊은 날에 우리 행복한 유부남만 외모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셨고요.
없다. 네. 네.
네. 아, 그것도 그럴 수 있습니다. 뭐. 사랑에는 유효기간이 있다. OX. 하나, 둘, 셋. 아, 예. 저 가운데 보통남은 유효기간이 있다. 철저하게. 그리고 두 분은 유효기간이 없다. 사랑은 쭉 가는 것이다. 야, 우리 역시 또 시크한 매력을 뿜어내고 있는 우리 보통남. 한번 의견 들어볼까요?
결혼은 보통 사랑을 전제로 하잖아요.
네네.
사랑해서 결혼을 하는데 그 사랑이 죽을 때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하지만 많은 보통적인 사람들은 그냥 그거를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 지나쳐가면서 사는데, 저는 그 사랑이 점점 이제 정의나 다른 형태로 바뀌어서 가지 않나. 사랑이라고 정의를 할 수 없지만은 그와는 다른 형태의 무언가가 대체되면서 그렇게 해서 같이 살아갈 수 있지 않나. 단적으로 이제 아기만 생겨도 이제 남자들과 다르게 여자들은 자녀가 태어나면은 남편보다는 자식에 좀 더 애정을 쏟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남편은 이제 2순위로 밀려나게 되고 일단 자식이 우선으로, 남편들이 받아들이는 사랑도 2순위를 밀려나는데
아, 네네.
그게 더 계속 쭉 진행될 거라고는 생각 안 해요.
아, 네네.
다른 무언가로 대체될 뿐이지.
네네. 아, 예, 좋습니다. 방금 그 남편들이 2순위로 밀려난다는 부분에서 많은 유부남들이 어떤 눈물을 훔치면서 듣고 계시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한 걸음 더 들어가서 그럼 일반적인 사랑의 유효기간은 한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딱 정해주시죠. 여기서 애매모호하게 말고.
아이가 출산하기 난 전까지.
아이가 출산하기 전까지?
네.
더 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아기가 태어나기 전이라고 했는데 아기를 안 만드는 연인들도 언젠간 연애가 끝나잖아요.
맞아요.
남녀 간의 사랑이라고 치죠. 남녀 간의 사랑의 유효기간은 얼마다 정해주시죠. 그래서 속 시원하게.
7년?
7년이요?
네.
<laughs> 또 너무 갑자기 길게 나오는데?
너무, 너무 긴데?
아니, 그러니까 일단 그 전제가 지금 애가 어떻게든 뭐 결혼을 해든 안 하든 동거를 하게 되면은 자식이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예. 네네. 네.
그거를 아예 배제하고 나서 그런 상황이 아예 없다고 가정했을 때, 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애 나오면 끝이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행복남님 사랑의 유효기간이 없다라고 해주신 것 같은데.
네. 아, 제가 없다고 한 이유는, 물론 이제 연인 간에 불꽃 튀고 막 보고 싶고 막 이런 사랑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 감정 말고 다른 감정도 있다고 생각해서 살다 보면은 다른 느낌의 또 사랑의 감정이 또 살다 보니까 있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그럼 저랑 같은 얘기 아닌가요?
뭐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어쨌든 그게 저는 그것도 이제 그런 감정들도
아,
사랑이라고?
사랑이라고 딱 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사랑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
아, 네네네. 아, 그렇죠.
네, 생각을
그러니까 이분은 그거를 사랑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저는
네네.
네.
그게 사랑이 아닌 다른 무언가로 바뀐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아, 그렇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정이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정이라고 할 수도 있는.
예, 정도 사랑이다. 그런 정은 부부간의 정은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다 해석의 나름이니까요. 자, 그럼 우리 싱글녀 사랑의 유효기간이 없다 선택해 주셨는데 설명해 주시죠.
그냥 저는 다른 사람들이 사랑하는 그런 방식이나 그런 어떤 시간을 놓고 생각한 게 아니라 저 자신이 어떤 한 사람을 사랑하면 죽을 때까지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때문에 유효기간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계속 자기 PR 하시는 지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시는 것 같은데 너무 아, 그래요?
저 사랑꾼 맞습니다. <laughs> 아니고요.
아, 네네.
농담이고요. 아, 그냥 정말 저를 생각해 봤을 때 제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생을 마감할 때까지 네, 너무 사랑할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저도 그건 마찬가지긴 합니다.
<laughs> 자,
네.
갑자기?
왜 갑자기 뒤늦게 수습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니, 이렇게 얘기하니까 마치 내가 쓰레기가 된 것 같은.
아닙니다. 지금부터 그랬던 것도 아니고 아까부터 그랬으니까 <laughs> 너무 이렇게 나 쓰레기 된 것 같다라고 자책하실 필요 없고요. 자, 결혼 전 동거는 가급적 해보는 것이 낫다. 하나, 둘, 셋. 오, 네, 세 분 다 그렇다고 예, 답변을 주셨습니다. 우리 싱글녀부터 한번 답변 주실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어머니께서 저한테 고등학생 때 권고를 하셨어요.
네. 네네. 왜나?
결혼하기 전에 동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해봐라.
네네. 야,
생활하는 습관을 뭔가 먼저 보고 맞춰본다는 게 중요한 의미인 것 같고 미리 경험해보는 것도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동거 해봤더니 이런 면이 밝혀졌다고 쳤을 때 난 이건 못 참겠다. <laughs> 이거는 동거로 가려지는 순간 넌 아웃이다. 아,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한 가지만 얘기를 하자면?
한 가지?
네. 야식 혼자 먹는 거?
<laughs>
<laughs>
저는 밤이 무서워요. 지나치게 늦게 들어오는 거. 그러니까 새벽 막 두세 시 막 이럴 때까지 그 세상이 흉흉하고 <laughs> 이러잖아요. 걱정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잠을 잘 못 자기 때문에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우리 행복한 유부남과 여기 보통 유부남, 동거는 가급적 해보는 게 낫다 생각하신 이유. 아, 보통 유부남부터 말씀해 주시죠.
어.
연애를 하면서는 눈에 보통 콩깍지가 씌인다고 하죠.
아, 그렇죠.
그게 이제 같이 살다 보면은 예를 들어 안 좋은 버릇이라든지 술 먹고 난 후에 주사라든지 그리고 평상시에 어떤 행동을 하고 사는지 동거를 하면 어느 정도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나중에 결혼하게 되면은 이혼할 확률도 확실히 낮아질 거고.
어떤 이 답변만 봐도 인생의 깊이가 느껴지는 그냥 평탄한 삶을 살아오진 않았다 그런 것이 느껴지는데요. 자, 그러면 마지막 행복한 유부남?
요즘 그 얘기를 들어보면은 진짜 결혼을 하는 수랑 매년 이제 이혼하는 수랑 같다. 보통 이혼할 때 보면은 성격 차이로 이혼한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동거를 뭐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건 아니지만 진짜 그렇게 해야 된다는 상황이 온다면 그때 이제 좀 상대방에 대해서 좀 더 사소한 부분까지 다 파악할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오히려 좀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좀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네. 아, 그러면 저 지금 행복한 유부남님은 그 자제분 계시죠?
네. 네네네.
따님?
딸입니다.
그럼 따님이 혹시 나중에 <laughs> 아, 저 나중에까지밖에 안 했는데.
어? <laughs> 잠시만요. 네. 네, 아직 어려서 생각은 안 해봤는데 100% 해라 이렇게 뭐 제가 하진 않겠지만 괜찮은 상대방이 뭐
네.
검증을 어떻게.
나타났다면 근데 검증을 저희가 일단 해봐야죠. 제가 제 나름 그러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네네. 아, 네.
네네.
어떤 장인어른 모드로 가니까 갑자기 태도가.
네, <laughs> 조금 태세를 전환하게 됐는데 아, 네, 네네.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행복한 유부남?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니, 좀 편하게 얘기해주세요.
아, 예, 예. <laughs> 일단은 예.
<laughs> 무슨 KBS 인터뷰 다시 하지 말고.
요즘.